말려주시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마누라는 원래 임금이나 왕후를 일컫는 극존칭 이유임이 답변 주신 겁니다. 원래 마누라는 마누라로 쓰였는데 노비가 상전을 부르는 칭호로 또는 임금이나 왕후에게 대한 가장 높이는 칭호로 사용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극존칭으로서 높일 사람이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그리고 부르는 사람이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부르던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지위가 낮은 사람이 그 사람을 마누라라고 부르거나 대통령이나 그 부인을 마누라라고 부르면 어떻게 될까요? 큰 싸움이 나거나 국가원수 모독죄로 붙잡혀 갈 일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아내의 호칭으로 변화하였는지는 아직 명확히 알 수 없습니다. 만, 남편을 영감이라고 한 것을 생각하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원래 영감은 정삼품 이상 종이품 이하의 관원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판사나 검사를 특히 영감님으로 부른다고 하는데 이것은 옛날 그 관원의 등급과 유사하여서 부르는 것입니다. 옛날에도 남편보다도 아내를 더 높여서 불렀던 모양이지요. 남자는 기껏해야 정삼품으로 생각했는데 아내는 왕이나 왕비로 생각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마누라와 영감은 대립어가 된 것입니다. 재미있는 우리말어원 아이달로 클라스트님께서 추가 답변을 보내주셨습니다. 한문으로는 말로 하임 말로 하임으로 끝누각 아래 것들을 맡은 자라는 의미가 되겠고, 전하 전하 폐하 폐하 각하 각하 곧 대궐 궁전 누각에 호령하는 위치의 선자의 아래에 있음을 명시적으로 신하나 하인이 낮추어 시인하고 표현하는 양식어가 됩니다. 말로 하임 마누라님 마나님 마님 등으로 변천되었고 폐하나 전하라는 신어의 등장으로 용도 폐기되면서 이 말은 의미 축소의 과정을 거쳐 부부유별의 시대의 양반사회에서 하인이 안주인을 부르는 말 마나님으로 바깥 양반 남편이 안사람을 부르는 말 마누라로 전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